최근 미국 달러화가 이십여 년 이래 최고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여 지난 칠월 십오일 십삼 년 만에 달러당 천삼백이십오 원으로 급등하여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환율이 천삼백 원을 돌파한 것은 역사적으로 그리 흔한 일은 아닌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 이천일 년 닷컴버블 붕괴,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글로벌 금융위기 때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이렇게 원화 가치를 급락시키고 있는 달러의 초강세 현상은 유럽, 캐나다, 일본 등 선진국을 넘어 터키, 남미의 신흥시장으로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고 글로벌 공급망 병목 현상이 여전한 가운데 우리나라의 경제 기초 여건, 즉 fundamental마저 흔들리고 있어 금융위기의 악몽이 되살아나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포커스 경제톡은 최근 달러화 이십 년 만에 초강세로 인한 원달러 환율 급등 현상과 관련하여 한국 경제의 기초 체력은 얼마나 튼튼한지 점검해보고 금융위기의 재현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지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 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여기에는 원달러 환율 천삼백이십오 원 마감, 끝모를 원화 폭락, 십삼 년 만에 최고 등의 문구들은 최근 인터넷판 뉴스를 장식했던 제목들입니다. 지난 십여 년간 원달러 환율은 유럽발 재정위기, 미중 간 교역 분쟁, 코로나 대유행 기간 등의 와중 속에서도 비교적 안정세를 유지해 왔는데요. 그러나 지난 칠월 십오일 달러당 천삼백이십오 원까지 치솟아 이천구 년 칠월 십삼일 천삼백구 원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그 이후 다소 하향 안정세를 되찾아가고 있으나 조만간 한미 간 기준금리 역전이 임박해 있어서 여전히 불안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잠깐 말이 나온 김에 환율에 대한 기본 개념들을 간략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환율, exchange rate란 쉽게 말해서 금리와 마찬가지로 돈의 가격을 말합니다. 금리가 대내적, 절대적 가격인데 반해서 외국 통화와의 교환 비율을 나타내는 환율은 자국 통화의 대외적, 상대적 가격을 나타냅니다. 환율을 표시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American term은 영국 돈 일 파운드를 환전하면 일 점 일구 달러를 받을 수 있어 에서처럼 미국 고객 관점에서 외국 돈을 달러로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반면에 European term은 일 달러가 원화로 얼마이지? 에서처럼 외국 고객 관점에서 달러를 외국 돈으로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나라는 European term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러면 환율이 변동하게 되면 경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환율이 일 달러당 천삼백 원에서 천삼백오십 원으로 오르면 환율 상승이라고 하고요. 이 경우 달러 가치는 강해지는 반면에 원화 가치는 상대적으로 약해지게 되겠죠. 이때 수출 기업에는 수출 대금이 달러당 오십 원이 올라가게 되므로 호재이지만 수입업체로서는 수입 물가가 상승하게 되니까 악재가 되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외국 투자자들은 환율이 오십 원 상승하게 되면 달러 환전 금액이 적어지게 되므로 주식을 매도하게 되고요. 주가는 하락할 것입니다. 그러나 환율이 일 달러당 천삼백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으로 하락하는 경우는 위에서 환율이 상승하는 경우에 정반대가 되므로 여러분들의 연습 문제로 남겨두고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 이 그래프는 과거 이십 년간 미국 달러 인덱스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국제금융시장에서 달러화의 주요국 통화의 상대적 가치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닷컴 버블 붕괴 직후 이천이 년 시월 이십삼 일 달러 인덱스는 백팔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칠십삼으로 바닥을 찍고 상승세로 반전된 후 지난 칠월 십사일에는 백팔 점 오사까지 급등했습니다. 이십 년 구 개월 만에 전 고점 기록을 갈아치우게 된 것이지요. 이에 따라 금년 들어서만 달러 대비 주요국의 통화 가치가 마이너스 이 점 오에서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락했습니다. 달러화의 초강세 여파가 선진국에서 신흥시장으로 번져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 달러화에 대한 주요국의 환율이 요동을 치고 있는 가운데 한국 경제의 기초여건, 즉 주요 fundamental 변수들을 한 가지씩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그래프에서 상반기 무역 수지를 살펴보면 금년 일월에 큰 폭의 적자를 낸 후 사월부터 유월까지 연속 삼 개월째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년 상반기에는 백칠십삼억 달러의 흑자를 냈습니다. 그러나 금년 상반기에는 백삼억 달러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역대 최악의 실적입니다. 수출 주도형 성장 모델이 특징인 우리나라 경제 구조가 밑동에 붙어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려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지난 오월에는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의 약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대중국 무역수지마저 천구백구십사 년 이래 처음으로 십일억 칠천만 달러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반도체에서 수입이 사십일 퍼센트 증가한 반면 수출은 십이 퍼센트 증가에 그쳐 반도체 강국으로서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왼쪽 그래프에서 보듯이 작년 십일월부터 외환 보유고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월에는 한 달 만에 구십사 점 삼억 달러가 줄어 사천삼백팔십삼 달러 수준으로 밀렸습니다. 이것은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이천팔 년 십일월 이래 십사 년 만에 가장 큰 폭의 감소세입니다. 최근 원화 약세를 방어하기 위해서 한국은행이 외환시장 안정화 조치, 즉 smoothing operation의 외화를 사용한 것이 주 요인으로 보입니다. 금년 삼월 말 기준으로 한국의 외환 보유액이 세계 구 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듯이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은 IMF 기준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로 적정 권고 범위에 미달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는 훨씬 더 많은 구천삼백억 달러의 외환 보유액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외환시장의 안정과 원활한 원화 수급을 위해서 중장기적으로 BIS 권고 수준까지 외환 보유액을 확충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해외 자본 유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미 연준 Fed는 코로나 대유행 이후 제로 금리에 머물렀던 연방기금금리 에프에프알을 삼월부터 인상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작년 팔월부터 선제적으로 인상을 해왔고요. 그러나 연준이 지난 유월 기준금리를 칠십오 비피 인상했습니다. 칠월 FOMC에서 또다시 자이언트 스텝을 밟거나 풀 포인트로 백 비피 인상하게 되면 한미 간 기준금리가 그대로 역전됩니다. 이렇게 되면 달러는 더욱더 강해지게 되고 해외 자본 유출이 심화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듯이 국내 주식시장에서 작년부터 외국인 자금 이탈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작년에 국내 주식시장에서 약 이십오조 원이 이미 빠져나갔고요. 금년 상반기에만 이십조 원이 순유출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순유입을 보이던 채권 시장에서도 유월에 구천삼백사십억 원이 회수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금년 상반기에만 십일 점 오조 원이 해외로 순유출된 것입니다. 환율 급등과 해외 자본 유출 확대는 외환시장의 수급을 불안정하게 하는 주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최근 들어 금융위기의 가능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더 높아지고 있는 이유입니다. 다음으로 국가 부도 위험을 나타내는 신용부도 스와프, Credit Default Swap, 씨디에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씨디에스의 구조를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 그림에서 특정 국가의 채권을 매입한 보장 구매자 A는 국가 부도나 파산의 위험에 대비해 보장 판매자 B금융사의 원금 보장 상품에 가입합니다. 보장 구매자 A는 분기별로 프리미엄을 지불하고요. 부도가 나는 경우 B로부터 원금을 지급받는 일종의 보험 상품 구조입니다. 특정 국가의 부도 위험이 증가하면 CDS 프리미엄이 상승하게 됩니다. 아래 그래프에서 한국의 오 년물 프리미엄 추이를 보면 코로나 발발 직후였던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 오십육 비피까지 상승했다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십칠 비피로 하락했습니다. 그 이후 가파르게 상승하기 시작하여 칠월 십사일 현재 육십이 비피까지 급등했습니다. 이것은 국제금융시장에서 한국의 국가 부도 위험이 그만큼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상의 점검 결과 현재 우리나라 경제기초 여건 악화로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닥터 둠처럼 너무 비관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실낙원의 저자 밀턴의 말처럼 모든 구름은 은빛 테두리, 즉 실버 라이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긍정적 지표들을 살펴보면 왼쪽 그래프에서 국내 순대외 금융자산이 금년 일, 사분기 말 현재 육천구백육십 달러에 달하고요. 오른쪽 그래프에서 동기간 대외 채무 중 단기외채 비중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준비 자산 대비 단기외채 비율도 삼십팔 점 이 퍼센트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에 비해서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래 그래프에서 블룸버그가 신흥국들의 채무 비율, 국채 금리 등을 조사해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디폴트 위기국 순위는 사십칠 위입니다. 완전히 안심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 오십 개 국가 중에서 가능성이 낮은 하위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최근 십삼 년 만에 환율 급등 현상은 국내 경제 기초여건, fundamental의 급격한 약화 또는 붕괴가 아니라 미국 연준의 긴축 기조 강화, 외환 수급 여건 악화에 주로 기인하고 있으므로 금융위기 가능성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현재 인플레이션의 고공행진 속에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과 환율의 급등, 즉 물가, 금리, 환율의 삼고 현상은 결코 가볍게 넘겨버릴 상황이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이십 년 이래 초강달러 시대에 정부, 기업, 가계 등 모든 경제 주체들의 현 상황에 대한 냉정한 판단과 전략적 대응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먼저 정부는 지난해 말로 종료된 한미 통화 스와프, currency swap을 다시 체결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가능하면 한일 간 통화 스와프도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또한 IMF가 권고하는 적정 기준 범위를 이탈한 외환 보유고를 조속히 복원하고 중장기적으로 국제결제은행 BIS 권고 기준인 구천삼백억 달러 수준으로 확충해 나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기업들은 중국 경제와 구십사 년도부터 구축되어 온 지속성장을 위한 파트너십을 강화하는 한편 중장기적으로는 국제 생산분업의 확대와 이유 및 신흥시장으로 수출선 다변화를 서둘러 추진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계들은 개인 재무설계에서 권고되는 삼 개월분 비상자금 확보, 금융투자에서 현금 비중 확대는 필수이며 신용 부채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철저한 전략생활로 현재의 위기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요점과 시사점을 정리해드리는 포커스 포인트 코너입니다. 첫째, 최근 미 달러 인덱스가 크게 상승하여 달러화가 이십 년 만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원화 가치가 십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고 환율도 역사상 네 번째로 천삼백 원을 돌파하였고, 둘째, 한국 경제는 상반기 무역 적자 역대 최대치 기록, 외환보유고 지속적 감소, 해외 자본 유출 확대, CDS 프리미엄 상승 등 경제의 기초 여건이 흔들리고 있어 금융위기 재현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증폭되고 있다. 셋째, 그러나 환율 급등이 fundamental의 급격한 약화 또는 붕괴가 아니라 미국 연준의 긴축 강화와 외환수급 여건의 악화에서 초래된 기술적 요인이 크므로 금융위기 재현 가능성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되며, 넷째, 현재 환율, 금리, 물가 등 삼중고를 극복하기 위한 정부와 기업, 가계 등 모든 경제 주체들의 냉정한 판단과 전략적 대응 노력이 필요하고, 현재 위기 상황을 오히려 경제의 체질 개선을 위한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 링크에 연결하면 오늘 영상의 방송 대본 전체 스크립트를 읽어볼 수 있으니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포커스 경제톡은 뿌리가 단단하고 줄기가 꼿꼿하며 잎새가 풍성한 경제나무를 가꾸면서 항상 시청자 여러분들의 행복한 경제생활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